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삼성화재 대 케이비손해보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성화재는 이전 경기 홈에서 리턴 매치로 만난 현대캐피탈 상대로 영 대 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현대캐피탈 상대로 영 대 삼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오 연패 흐름 속에 올 시즌 이 승 십일 패 성적입니다. 현대캐피탈 상대로는 이크바이리가 팀 내 최다 득점에 성공했지만 기복에 시달리며 삼 세트에는 웜업존으로 밀려났고 공격 활로를 찾지 못하는 가운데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은 경기였죠. 전혀 본인의 리듬을 찾지 못하고 있는 노재욱 세터의 자신감이 떨어지는 토스가 자주 나왔고 교체 투입된 이호건, 최익재 세터의 경기력도 신통치 않았습니다. 또한 범실은 동일했지만 블로킹, 서브에이스 대결에서 밀렸던 게 패배의 요인이었습니다. 케이비손해보험은 이전 경기 홈에서 우리카드 상대로 일 대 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영 대 삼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팔 연패 흐름 속에 올 시즌 삼 승 구 패 성적입니다. 우리카드 상대로는 니콜라 멜라냑이 나쁘지 않은 스탯을 기록했지만 득점이 필요한 중요한 순간마다 범실을 기록하며 사 세트는 웜업존에서 경기를 지켜봤던 경기였죠. 미들블로커 데뷔전을 치른 한국민도 블로킹 타이밍에 아쉬움이 있었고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임팩트를 보여주는 선수는 없었습니다. 또한 서브 에이스 숫자는 동일했지만 블로킹, 범실 대결에서 밀렸던 게 패배의 요인이었습니다. 두 팀 모두 토종 윙스파이커 자원들이 세트별 냉탕과 온탕을 오가는 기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기록 중인 이 승을 모두 케이비손해보험 상대로 기록한 삼성화재가 됩니다. 외국인 선수 싸움에서 이크바이리가 판정승을 기록할 것입니다. 삼성화재의 우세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흥국생명 대 도로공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흥국생명은 이전 경기 홈에서 리턴 매치로 만난 페퍼저축은행 상대로 삼 대 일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페퍼저축은행 상대로 삼 대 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삼 연승 흐름 속에 올 시즌 십 승 삼 패 성적입니다. 페퍼저축은행 상대로는 상대의 강한 서브에 흔들리며 한 개의 세트를 빼앗겼지만 김연경, 엘레나의 좌우 쌍포가 만족할 수 있는 공격 성공률을 기록한 경기였죠.
삼 세트부터 선발로 나온 김미연의 지원 사격이 나오면서 상대 블로킹을 분산시킬 수 있었고 김다솔 세터의 분배의 미학도 나타났습니다. 또한 블로킹, 서브에이스, 범실 대결에서 모두 우위를 점령했던 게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이전 경기 홈에서 케이지씨인삼공사 상대로 삼 대 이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현대건설 상대로 이 대 삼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사 경기 삼 승 일 패 흐름 속에 올 시즌 칠 승 오 패 성적입니다. 케이지씨인삼공사 상대로는 일 경기 결장 후 복귀한 문정원이 복귀했지만 정상적인 컨디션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리시브 라인이 흔들리며 고전했지만 카타리나, 박정아의 쌍포가 터졌고 블로킹 싸움에서 완승을 기록한 경기였죠. 배유나가 중앙에서 상대 코트의 빈 곳을 노렸고 정대영은 이 단 연결과 블로킹에서 힘을 보탰습니다. 또한 서브에이스는 부족했지만 범실 대결에서 우위를 점령했고 이윤정 세터의 경기 운영 능력도 합격점을 줄 수 있었던 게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 이 차전 맞대결에서는 흥국생명이 원정에서 삼 대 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좌우날개 싸움에서 김연경, 엘레나의 근소한 우위가 예상됩니다. 흥국생명의 우세를 예상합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